오늘은 제가 좀 일이 있어서 리뷰가 늦었는데요. 아, 진짜 어제 그렇게 긴장을 하고 정말 간절히 원했고 40년 만에 10연승 두 번 하는 그 기록을 어제 달성해 준 게 진짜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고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 오늘 경기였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새벽에 올라온 킹착 취재가 전 너무 보기 좋아서 이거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심우준 선수가 어제 홈런을 쳐가지고 결국 우리가 9회 한 점을 내줬지만 기록을 세울 수 있었잖아요. 근데 되게 그 전에 심우준 선수 타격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잠실구장이 아니었으면 홈런이 될 뻔했던 그런 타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득점권 때 못 쳐서 경기가 힘들었어요 하는 게 너무 좀 겸손하고 사랑스럽더라고요. 자, 그리고 허인서 선수가 <laughs> 홈런 친 후에 심우준 선수한테 이렇게 다가와서 빤히 바라보기만 했는데 둘이 군대 동기입니다. 그래서 허인서 선수 까분다고 이렇게 팀 분위기가 좋죠. 자, 그리고 어쨌든 팀이 응원해주시는, 오늘도 원정 경기인데 팬들이 진짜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 두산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팬들이 매진까지 시켜줬잖아요. 그런 우리 관중들, 우리 팬들 덕분에 10연승 대기록을 두 번 했다는 거를 말씀해 준 것도 너무 심우준 선수에게 고맙다. 자, 그리고 노시환 선수의 이 말이 정말 멋있었어요. 한국 시리즈에 올라갈 수 있도록 이라는 말을 이제 인터뷰에 웬만하면 저희 선수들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도 멋있었고, 전 진짜 이게 너무 어제, 그러니까 어제 진짜 제가 뭐 리뷰할 때 목이 쉴 정도로 리뷰를 했는데 그 전에 라이브 입중계 때문에 이 단일 시즌 10연승 2회라는 역사적인 순간을 어제 해준 게 진짜 너무 고맙다. 그래서 저는 어제는 진짜 욕심 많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오늘은 저도 괜찮았습니다. 진짜. 그리고 오늘 긍정적인 요소도 너무너무 많은 경기였어요. 진짜 좋은 이야기가 많아서 또 리뷰를 제가 어느 정도는 할 텐데 길게. <laughs> 자, 언젠가는 제 이름이 한 번 더 나온다. 그러니까 문동주 선수, 우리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향후 앞으로 10년 이상을 책임져줄 문동주 선수가 이 기록을 달성한 것도 너무 좋았다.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기록을 했다는 거는 이 한화이글스가 말도 안 되는 팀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의 1패는 별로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왜냐? 지금 올 시즌에 우리가 8연승, 12연승, 10연승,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런 팀인데 야구가 144경기를 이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한 경기 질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좋은 기회가 왔다. 그러니까 약간 <laughs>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제 우승, 뭐 한국 시리즈에 대한 좋은 기회가 왔다. 뭐 이런 얘기를 애들로 표현한 거고, 저는 이런 점도 너무 좋았어요. 류현진 선수가 이 문동주 선수가 라이브 피칭할 때 이제 그 선발 5명이 항상 선발 투수가 몸풀 때 이렇게 뒤에서 지켜주거든요. 그런데 류현진 선수가 손수, 이 가장 문동주 선수가 던지기 좋은 공을 골라주는 이 모습이 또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네 찍었고 <laughs> 이거 뭐 뽀뽀라는 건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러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류현진 선수가 그것도 모자라서 문동주 선수가 이제 투구 다 하고 나면 여름이라 덥잖아요. 그러니까 수건도 챙겨주고 양상문 코치가 문동주 선수를 진짜 따뜻한 자식만큼 보는 따뜻한 그런 눈빛으로 굉장히 네 이렇게 해준 것도 전 너무 좋았다. 그래서 문동주 선수가 이제 기다리면서 류현진 선수, 그러니까 우리 동주가 흘린 땀을 내가 닦아줄 거야 라는 류현진 선수의 이 모습이 진짜 우리 팀이 원팀이다 라는 느낌. 그러면서 <laughs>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면서 수건을 건네주고 문동주 선수가 받았는데 <laughs> 이 점이 이제 너무 사랑스럽죠. 그러니까 이렇게 팀 분위기가 좋아요. 그래서 오늘 황준서 선수가 물론 잘 던져 주었으면 좋겠지만 우리 뭐 와이스 선수도 그럴 때가 있고 류현진 선수도 그럴 때가 있고 뭐 폰세 선수도 사실 이제 점수를 뭐 5점 내준 적도 있었죠. 근데 우리 타선의 힘으로 패전 안 했는데 황준서 선수가 굉장히 기록도 좋았어요. 그런데 뭐 하루 정도는 못 던질 수 있죠. 자, 그리고 상대 최민석 선수. 그러니까 두산이지만 뭐 올 시즌 드래프트의 승자가, 그러니까 25 시즌 드래프트의 승자가 제가 두산이 아닐까라고 뭐 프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 하지만 우리 정우주 선수가 훨씬 더 대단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권민규 선수랑요. 자, 일단 황준서 선수는 뭐가 안 좋았냐, 오늘 뭐가 좋았냐라고 하면은 이제 포크볼 포크볼 직구 스트라이크를 잡고 가면은 뭐 이렇게 삼진 아웃을 잘 잡아요. 근데 오늘 뭐가 안 좋았냐면 약간 어쨌든 컨트롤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볼을 두 개 던지고 나면은 아무래도 볼 카운트 싸움에 밀리고 황준서 선수는 투피치잖아요. 그러니까 타자들이 사실 예측을 할 수 있잖아요. 직구 아니면 포크볼이니까. 그런데 이렇게 볼 카운트가 몰리면 어쨌든 가운데 집어넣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집어넣는데 그게 포크볼이면은 사실 홈런을 맞을 확률이 높죠. 그리고 이 케이브 선수한테 맞은 것도 그렇고 이것도 이제 컨트롤이 안 돼서 3볼까지 갔으니까 어쨌든 가운데다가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뭐 볼넷 준 거보다는 사실 이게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본인이 오늘 맞으면서 느낀 게 많을 거니까. 그래서 보면은 포크볼이 거의 한 가운데 떨어졌어요. 지금 보면 포크볼이 한 가운데 떨어졌으니까 뭐 이거 어쩔 수 없다. 125km짜리 포크볼이 직구초로보다 한 가운데 떨어지면 사실 뭐 이렇게 낙차가 크지도 않았고 오늘은 이 양의지 선수한테 맞은 홈런도 지금 한 가운데거든요. 한 가운데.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맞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자, 그리고 오명진 선수한테 이제 포크볼 삼진 잡을 때는 당연히 포크볼은 웬만하면 스트라이크로 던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직구처럼 오다가 떨어뜨려야 이제 이게 효과가 있는 공이죠. 왜냐면 직구처럼 오니까 당연히 타자들은 배트를 내는데 그게 아래로 떨어지면 헛스윙 삼진 당하는, 이게 이제 포크볼의 매력인 건데 어제 문동주 선수가 많이 보여줬죠. 오늘은 어쨌든 포크볼이 컨트롤이 평소보다 안 돼서 그래서 홈런을 맞은 거고, 여기도 이제 볼 두 개로 시작하니까 그래서 이것도 어쨌든 가운데 집어넣어야 되니까 홈런 맞은 거죠. 그러니까 오늘 경기로 좀 느끼는 게 많을 거예요. 네. 아무리 뭐 이렇게 홈런을 안 맞으려면 최소한 볼 두 개 던지더라도 너무 한가운데보다는 조금 더 코너에 신경 써야겠다 뭐 이런 걸 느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오늘 경기가 그냥 오늘 황준서 선수가 올해 계속 잘 던져줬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냥 겨우 한 경기 못 던질 수 있는 날이 오늘이어서 좋다. 사실 오늘이어서. 그리고 삼진 아웃도 많이 잡았죠. 그러니까 지금 단순하게 못 던진 게 아니라 삼진도 이렇게 3개나 잡을 만큼 저는 황준서 선수의 구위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 다만 한 가운데로 공이 몰렸다. 이렇게만 좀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팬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낮게 떨어지면은 삼진 당한단 말이에요. 낮게 떨어지면. 이렇게 던져야 되는데 오늘은 지금 보면은 한 가운데 던졌죠. 그러니까 뭐 요거 좀 이제 제가 이제 이거를 한 이유는 어쨌든 박준수 선수도 그렇고 칭찬해 주고 싶어서, 이제 신인인데 우리도 우리 정우주 선수, 권민규 선수 칭찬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뭐 두산에도 되게 좋은 신인들이 나왔다. 뭐 그러니까 우리 신인들도 더 좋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또 말씀드리는 겁니다. 투수는 아무래도 키우는데 시간이 더 걸리니까. 자, 어쨌든 이렇게 한 가운데 공은 뭐 거의 당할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엄상백 선수는 뭐 말미에 얘기하겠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저는 너무 좋아요. 자, 황준서 선수가 오늘 실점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엄상백 선수가 잘 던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죠? 아씨, 황준서를 써야 되지? 엄상백을 써야 되지? 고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고민을 할 필요가 없게 만들어줬다는 게 저는 오늘 경기의 큰 수확이다. 엄상백 선수는 뭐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올 시즌 그냥 전력 외로 보자. 우리가 안치홍 선수 없이 잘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엄상백 선수 없이 올 시즌을 치르자. 이거를 확정지은 경기가 아닌가. 저는 그래서 오늘 굉장히 좋다. 기록은 달성하고 어차피 한 번은 져야 되는데 이게 오늘 엄상백 선수가 나오는 날, 그리고 오늘 올 시즌 전력에서 확실히 배제할 수 있다. 황준서 선수와 엄상백 선수라면은 당연히 황준서 선수를 써야 된다는 걸 오늘 경기에서 확실히 우리가 김경문 감독님도 확인을 하셨겠죠. 그 점이 저는 너무 좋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뭐 리베라토 선수는 역시 믿을만하다. 오늘도 안타를 하나 쳤는데 몸쪽 꽉 찬 투구를 안타를 쳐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뭐 아슬아슬하게 이런 건 2루타가 안 될 수도 있지만 리베라토 발이 빨라서 2루타 뭐 이제 이것도 너무 좋았다. 자, 그리고 진짜 오늘 칭찬해야 되는 투수가 있죠. 누구냐? 우리의 정우주. 아, 진짜 그 짧게 2군 갔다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선수가 바뀔 수 있죠? 자, 양석환 선수 삼진 잡은 공 보시겠어요? 무려 직구가 2개고 슬라이더가 5개고 커브가 하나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커브로 삼진을 잡았어요. 진짜 저는 이게 너무너무 멋있었습니다. 자, 양석환 선수가 직구보다는 변화구에 약한 거를 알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 정우주 선수가 이렇게 슬라이더랑 커브를 많이 던지면서 삼진을 잡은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김기연 선수에게도 지금 보시면 직구 3개, 슬라이더 2개, 커브 하나. 우리가 아는 정우주가 아니죠. 직구와 변화구 비율이 지금 무려 여기만 5대5지 여기는 직구 조금 던지고, 그러니까 지금 한 회의 투구를 직구를 훨씬 조금 던지는 투수가 됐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한 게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굉장히 좋았죠. 자, 지금 보면은 양석환 선수 나오는 거 보이죠? 커브가 좋더라고요. 커브가. 지금 커브 123km였잖아요. 그런데 와, 슬라이더 이렇게 파울 파울 하니까 지금 커브 던진 거거든요. 슬라이더가 파울이 되니까 너무 멋있어서 커브가 와, 오다가 싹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아래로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우타자 바깥쪽으로 떨어지면서 아래로 떨어지니까 양석환 선수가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진짜 멋있었어요. 가운데로 오다가 이렇게 싹 떨어지더라고요. 너무 멋있었죠. 자, 그리고 김기연 선수도 아, 이 삼진아웃 잡은 거 너무 멋있죠. 그러니까 직구만 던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야, 직구가 아니라 변화구로 삼진을 잡는 정우주 너무 멋있지 않나요? 다시 보고 싶어. 너무 멋있으니까. 슬라이더로. 그렇죠? 커브 하나, 슬라이더 하나. 저는 이게 너무 소름이 돋았어요. 자, 그런데 더 소름 돋는 거, 한 해만 던지는 게 아니라 한 해를 더 넣어서 우리가 아는 세상에 양의지 선수를 올 직구로 삼진 아웃. 그 다음에 오명진 선수도 슬라이더 하나 컨트롤 안 되니까 올 직구로 삼진 아웃. 미쳤죠. 이게 우리가 아는 정우주. 와, 진짜 미치지. 이 오명진 선수 심지어 4타수 3안타니까 지금 되게 좋았잖아요. 그리고 지금 박준수 선수도 4타수 3안타였는데 그 두 선수를 정우주 선수가 이번엔 슬라이더로. 그러니까 정우주 선수가 이제는 필승조 역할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굳이, 굳이 엄상백 선수를 뭐 힘들 때 쓰지 말고 그냥 황준서 정우주로 가도 된다. 이런 걸 좀 보여주지 않았나. 왜냐면 정우주 선수 우리 선발로 써야 되니까 앞으로. 그래서 되게 좋았다. 지금 보시면은 박준수 선수 타격이 너무 좋았는데 이 슬라이더를 딱 쳤다는 거는 이게 지금 뭐 제가 영상을 담을 수는 없지만 저작권 때문에 오다가 살짝 휘었거든요. 와, 그러니까 정우주 선수가 슬라이더를 이 정도면은 좀 상당히 장착을 했다. 뭐 아직은 1년 차니까 변수가 있겠죠. 그런데 지금 이번 경기에서 이 정도로 슬라이더를 많이 던졌다는 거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정우주 선수가 진짜 와, 그 짧은 시간에 어마어마한 성장을 이뤄냈다. 너무너무 진짜 미래가 밝다고 박수치고 싶고요. 자, 이도윤 선수. 우리가 돈이쌀 돈이쌀하고 아, 이도윤 선수는 언제 나오나 되게 우리가 기대도 하고 우리가 정말 이도윤 선수 너무 보고 싶어 했는데 야, 오늘 이렇게 홈런을 침으로써 이도윤 선수가 앞으로 출전 더 많이 할 수 있다. 그리고 3루 수비도 봤었죠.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다는 거죠. 오늘 긍정적인 요소가 되게 많습니다. 직구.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직구를 홈런으로 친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도윤 선수 타격감이 괜찮으니 뭐 내일도 한번 써주면 어떠지 않을까. 뭐 노시환 선수 3루 수비를 대신하던 뭐 2루수 수비를 하던, 그쵸? 자, 그래서 홈런을 치는 잠실구장을 넘기는 1호 홈런 너무 멋있죠. 올 시즌 마수거리 홈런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사실 김범수 선수에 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김범수 선수가 저희는 맨날 좌타자만 상대하려고 쓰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타자들이거든요. 자, 그런데 보면은 우타자들은 슬라이더로 이제 궤적이 삼진을 잡기 어려우니까 지금 보면은 슬라이더를 하나도 안 쳤어요. 우리가 김범수 하면은 직구와 슬라이더 투피치인데 지금 보면은 커브, 직구, 포크, 포크볼로 삼진 아웃. 자, 그쵸? 포크, 포크, 직구, 직구로 우익수 플라이 아웃, 커브, 포크로 아웃. 지금 그러니까 아, 이 괘씸이 좀 밉긴 하다. FA 앞두고 왜 이렇게 잘하지? 몸값 올리려고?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김범수 선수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 너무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포크볼까지 제가 장착한 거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전 리뷰에서 오늘 보니까 장착을 했어요. 지금 <laughs> 왜 이러지? 그러니까 김범수 선수도 지금 이제 필승조로 써야 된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네. 자, 그리고 뭐 9회 초지만 김태연 선수가 최근에 1번 타자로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밀어서 장타를 친, 2루타를 친 타점을 얻어낸 거 정말 좋고요. 자, 그리고 오늘 또 칭찬하고 싶은 사람 한 명. 자, 허인서 선수는 오늘 타격에서 안타는 못 쳤지만 그래도 끈질긴 승부를 좀 했고, 자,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자, 도루 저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허인서 선수에게 기대하는 게 볼을 뒤로 흘리는 거 이런 거 안 해주고 그 다음에 도루 저지만 잘하면 되잖아요. 왜냐면 framing 필요 없으니까, ABS가 있으니까. 자, 132km는 빠른 구속이 아니었죠. 그런데 엄상백 선수의 132km를 지금 제구도 잘 안 됐었어요. 근데 이거를 받아서 도루 아웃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송구로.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진짜 좋았다는 겁니다. 오늘 허인서 선수가. 허인서 선수가 뭐 타격? 우리가 이재원 선수한테 타격 기대하나요? 근데 허인서 선수가 타격은 솔직히 재능이 있죠. 이재원 선수보다 앞으로 당연히 재능이 있을 거고, 이재원 선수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런 수비, 도루 저지 능력이 되게 궁금했는데 오늘 그것조차도 보여줬다. 그러니까 정말 완벽하죠. 정말 완벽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우주와 허인서가 진짜 많은 거를 보여준 오늘 경기였다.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지는 경기에 우리가 원했던 우리 뭐랄까 잘하는 새싹들, 어린 선수들 오늘 같은 경기에 써야지 맨날 이기면 못 쓰잖아요. 그래서 전 너무 좋았어요. 아니 어차피 져야 돼요. 어차피 어떻게 뭐 20연승 뭐 30연승 할 수 없잖아요. 그럼 10연승 40년 만에 기록 세웠으면 오늘 같은 경기 지면서 최재훈 선수 쉬게 하고 주축 선수들도 오늘은 조금 빠른 교체로 한 텀 쉬게 해주고 너무 좋았죠 오늘. 자, 그리고 오늘 뭐 리베라도 안타 좋았고 이원석 선수 안타, 김태연도 안타, 채은성 선수 3타수 3안타, 타율 3할 넘었죠. 그러니까 불빠따. 오늘 졌는데 점수 조금 냈는데 우리가 안타 조금 치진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투심 던지는 투수한테는 최인호 선수 써야 된다고. 최인호 선수가 어쨌든 투심을 안타를 쳤죠. 자, 그리고 이도윤 선수의 홈런 너무 좋았고. 자, 그리고 정우주 선수가 오늘도 2이닝에 삼진을 무려 4개나 잡았어요. 그러니까 정우주 선수는 지금 미쳤습니다. 오늘 상대 선발 투수 잘했어요. 하지만 저는 우리 선수가 더, 정우주 선수가 훨씬 더 훌륭한 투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김범수 선수, 이 괘씸이 이거 진짜 방어율 1.44 이거 진짜 좀 더 써야 돼. FA 몸값 좀 떨어지게. 아니면 계속 잘하던가. 김범수 선수는 지금 더 써야 됩니다. 너무 잘해요. 자, 그래서 뭐 2대 13으로 졌어요. 그러니까 두산도 보면은 뭐 최민석 선수나 박준수 선수나 뽑았는데 지면서 썼어요. 처음에 조성환 감독 대행이 오면서 정말 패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경험치를 먹이니까 결국 이 선수는 어때요? 잘해졌죠. 제가 두산과의 프리뷰에서도 일부러 그 기사를 올렸는데 계속 지니까 팬들이 뭐라고 했는데 그 조성환 감독 대행이 뭐라고 했냐면 조금만 기다려달라. 우리 어린 선수들 가능성이 대단하다 이랬어요. 아무리 2군에서 경기를 많이 해도 1군에서의 경험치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런 경험치를 오늘 허인서 정우주에게 먹였다. 저는 이게 너무너무너무 오늘 값진 결과였다. 그리고 안타도 8개 쳤으니까 뭐 점수는 못 냈지만 타격감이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볼넷도 3개 얻었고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뭘 말씀드리겠냐면 아직 4.5경기 차이예요. 그리고 제가 뭐 오늘은 일이 있어서 입중계 라이브를 못하고 그랬는데 어제 라이브 때 제가 이런 채팅을 했어요. 뭘 했냐면은, 자, 한화의 우승 확률이 정규 시즌 우승 확률이 얼마나 높냐. 앞으로 5할만 해도 82승이다 제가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이 5할이 정확하게 26승 27패였어요. 5할이 아니라 남은 경기에 26승 27패. 그러니까 오늘 패했으니까 지금 이제 26승 26패만 하면 딱 이렇게 승이 82승이 됩니다. 그런데 LG가, 자, 여기 나와있죠. 26승 227패라도. 근데 LG는 그러면은 어떻게 이겨야 되냐면은 31승 21패를 해야 돼요. 근데 오늘 LG가 이겼으니까 지금 이제 31승 21패에서 하나가 줄었죠. LG가 남은 경기 30승 해야 되죠. 근데 그 승률이 5할 9푼 6리입니다. 자, 그만큼 우리가 훨씬 유리한 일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한 경기 적다고 걱정하지 말고 우리들의 좋은 미래 자원들을 허인서, 정우주를 오늘 같은 날 너무나 그 좋은 긍정적인 모습을 봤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좋은 경기였다는 걸 리뷰하면서 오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일이 있어서 너무 늦게 올렸는데 죄송하고요. 내일은 조금 더 잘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